발도 아프고 뭐 여기 허리도 아프고 사방이 다 아픈데 이게 뛰는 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너무 그냥 힘든데 또 신기한 게 한 3km, 4km 뛰기 시작하니까 또 아픈 게 또 이렇게 마취되듯이 까먹어요. 그냥 그 탄력으로 또 뛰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예.
와. 아우, 어떡해. 아, 저 누우면은 안 되는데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나 스스로에게 약속한 거니까. 찾았다. 무릎.
오케이, 얼마 안 남았다. 다 왔다, 다 왔다.
끝났다.
다 왔다, 이제 거의 다 왔다.
깊은 바다로, 깊은 바다로.
우와.
와.
어.
진짜 저기 넘어가면 끝이야?
무릎. 어!
조금도 두렵지 않은
<laughs>
나왔어?
우와.
아이고, 왔네, 왔어. 아유.
와, 진짜 대박이다. 나 약간
신기하더라.
자, 박수 한번 줍시다.
곽새도
아유, 성공했네, 성공했어.
야.
했네, 했어.
아. 아. 왔어. 뛰어왔어.
뛰어왔어.
말도 안 돼. 아, 그건 약간 그 빨간 등대 한 세네 배? 약간 난 내가 이상한 사람 같았어. 약간 여길 온다 그러더니 진짜 왔네? 약간 그러고 너무 뿌듯하죠. 왜냐면 그게 일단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, 이게. 그러니까 남들은 몰라도 내가 나를 멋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거래요, 그게. 그런 게 좀 나한테 많이 없었는데 항상 좀 자기 비하적이고 그런 게 막 생각하고 그랬는데 내가 생각했을 때 스스로 좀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줄 수 있는 걸 좀 가슴에 가져서 좀, 예, 좋네요, 되게 그게.